오히려 먹지 말라고 저는 사실 많이 이야기를 해요. 우리의 활기찬 하루를 담보해 줄 것처럼 이제 광고를 하거든요. 이거는 무한히 반복되고 더 강렬하고 참을 수가 더 없어요.
선생님, 요즘 사람들이 바빠가지고 아침밥을 제대로 못 챙겨 먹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시리얼이나 ABC 주스 이런 것처럼 간단하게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잖아요.
네.
요것들이 오히려 안 좋다는 말도 있던데.
그쵸. 오히려 먹지 말라고 저는 사실 많이 이야기를 해요. 차라리 그런 거 드실 바에는 공복으로 가시는 게 낫다. 왜냐면은 젊은 분들은 상당히 많은 수가 대사의 과잉 속에 있거든요. 이거는 뭘 보면 알 수 있냐. 우리나라 당뇨병 인구가 무섭게 늘어나고 있고요. 성인 중에 한 3명 혹은 4명 중에 1명이 당뇨병 전 단계일 정도로 20, 30대에서 이런 에너지 과잉으로 생기는 질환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시리얼, ABC 주스, 이거의 문제가 뭐냐? 마치 그게 우리의 활기찬 하루를 담보해 줄 것처럼 이제 광고를 하거든요. 근데 실제 그거 하고 뭐 파스타나 이런 혈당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면요, 혈당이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요. 이게 아침의 특성이거든요. 아침은 우리가 공복 다음에 먹는 첫 끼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이 뭔가를 흡수할 준비를 엄청 하고 있어요. 이때 뭐 시리얼 같은 정제 탄수화물, 게다가 달달해요. 뒤에 그 성분표 보시면은 탄수화물이나 당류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ABC 주스도 거기에 carrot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달아요. 달달한 과일을 갈아버리면은 혈당을 올리는 게 거의 그냥 음료수처럼 올려버리거든요. 아침에 혈당이 진짜 당뇨병이나 이런 게 없다고 해도 혈당이 180, 200까지 그냥 올라가 버려요. 그러면 이 다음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이렇게 빠르게 올라간 혈당은요, 근육으로 못 가고 지방으로 저장돼요. 그러면서 혈당이 정말 빠르게 뚝 떨어집니다. 한두 시간 지난 다음에. 이게 아침에 먹으면 뭔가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시리얼 먹고 하면은 기분 좋아요. 그런데 이제 출근할 때쯤 되면 혈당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혈당이 떨어지면서 오히려 먹기 전보다 더 떨어지기도 해요. 거기에서 이제 출근했는데, 이제 학교 왔는데 스트레스와 짜증, 배고픔이 올라와요. 그래서 뭐 탕비실에 있는 또 뭔가 혈당을 올리는 그런 음식들을 탐닉하게 돼요. 갈망하게 돼요. 그럼 또 먹어요. 그럼 또 혈당이 올라가 또 떨어져요. 이게 한 점심때까지 한두 번 반복되는 거예요. 혈당이 올랐다가 떨어지는 그 허기짐과 점심쯤 돼가지고 공복 시간이 길어짐에 따른 이 배고픔이 겹쳐버리면은 폭식을 하게 돼요, 점심에. 오히려 그 이후에 불필요하게 간식을 먹는 상황들을 만들게 되고요. 점심을 폭식하게 돼요. 그럼 아침에 차라리 아무것도 안 먹으면 어떻게 되냐. 처음에 1시간 정도 배가 좀 더 고프네 라고 느끼게 되는데요. 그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우리의 간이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줘요. 그리고 뭔가 이런 다른 자극이 없기 때문에 공복감은 오히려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점심때 이제 생리적인 허기가 찾아와요. 우리 몸이 배고파서 에너지를 위해서 먹고자 하는 이 생리적 식욕, 이거는요, 오히려 음식을 먹었을 때 포만감의 정도도 더 빨리 와요. 그런데 아까 뭐 시리얼이나 어떤 주스를 마셨을 때 혈당이 올라갔다 떨어지는 거는 혈당을 올리고자 하는 쾌락적 식욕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는 무한히 반복되고 더 강렬하고 참을 수가 더 없어요. 그래서 점심 폭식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점심 어떤 식사의 선택에도 무의식적으로 영향을 줘요. 더 혈당을 올리고 좀 더 초가공식품스러운 것들에 대한 선호도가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혈당을 많이 올리는 것들을 드실 바에는 차라리 드시지 마시고 점심을 잘 먹어라 라고 이야기하고요. 내가 ABC 주스를 갈아서 마신다. 시간이 없어서 그렇거든요. 차라리 과일을 통째로 먹는 거는 괜찮아요. 다만 그때 계란 하나라도 같이 해서 단백질과 함께 이런 과당을 먹어줘야 혈당이 오르는 것도 낮아지고요. 이때 올라가는 인슐린이 단백질이 함께 있으면은 근육을 우리가 생성되는 대로 쓸 수 있거든요. 가장 좋은 거는 차라리 어떤 과일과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단백질을 먹는 게 차라리 낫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너무나 혈당을 빨리 올리는 시리얼이나 어떤 주스는 지양해라. 오히려 하루를 망칠 수 있고 중독의 사이클을 돌아가게 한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러면은 요즘에 시리얼 중에서 제로 슈가 광고하는 것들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 것들도 똑같은가요?
제로 슈가는 당류를 제로 슈가로 대체했다라는 거고요. 시리얼 자체의 어떤 구성의 탄수화물을 대체한 건 아니거든요. 탄수화물 자체가 정제 탄수화물이에요, 시리얼은. 하지만 탄수화물 자체가 정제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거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가장 확실하게는 파스타나 요새 카카오에서 나온 이런 거 해보시면은 혈당을 실시간으로 알 수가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식품을 먹을 때 내 혈당 반응이 궁금하다 그러면 이거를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게 첫 번째가 있고요. 두 번째는 내가 이미 좀 비만하고 평소에 음료수나 이런 걸 많이 먹었던 사람이에요. 파블로프의 개를 떠올려 보세요. 음식을 줄 때마다 종을 쳤더니 종만 쳐도 침이 나와요. 종소리랑 이 음식이 연결돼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종만 치고 음식을 안 주면요, 개가 좀 화내요. 어? 이거 음식 주는 신호인데 왜 밥을 안 줘? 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이미 비만하신 분들, 평소에 어떤 달달한 걸 많이 먹었던 분들은 이 혀가 단 거랑 혈당이 올라가서 뇌를 자극하는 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혀가 달아요. 그런데 혈당 반응이 없으면은 우리의 뇌가 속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식욕을 올려요. 무의식적으로 탄수화물에 대한 선호도를 올리고 식욕을 올립니다. 그러면 이게 점심 폭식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혹은 출근한 다음에 뭔가 탕비실 들어가거나 뭐 간식 먹거나 과자 먹거나 이런 걸로 이어져요. 이거는 그래도 좋은 거 아니냐. 물론 그 자체의 선택은 좋았죠. 설탕보다 나아요, 제로 슈가가. 그런데 결국 우리의 뇌를 우리가 속일 수가 없어요. 우리의 뇌는 단 음식을 안 먹는 방향으로 식품이나 활동을 세팅해야 이게 힘들지 않게 유지가 되지, 계속 뇌가 이런 달달한 음식들에 대한 선호도를 올려놨기 때문에 결국 못 이기고 점점 먹는 양이 늘어나게 돼요. 실제로 비만하신 분들한테 이런 제로 음료를 먹으면서 뇌 기능 MRI 찍어보면은요, 식욕 중추가 활성화가 돼요. 이걸 먹고 있는데 배고픔을 느껴요. 그러니까 또 먹게 되는 거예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다.
그렇죠. 근데 마르신 분들은 그런 반응이 안 일어나요, 오히려.
예전에 어른들이 하셨던 말씀 중에 아침을 왕처럼 먹고 저녁을 거지처럼 먹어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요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저녁을 적게 먹는 거는 체중 조절에는 도움이 돼요. 아침을 왕처럼 먹어도 됐던 게, 보통 아침 먹으면은 이제 밭에 나가서 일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신체 활동을 하니까 왕처럼 먹어도 돼요. 아니면 머슴처럼 먹어도 돼요. 고봉밥을 먹어도 돼요. 가서 신체 활동을 계속 하면은 그거를 다 근육이 써버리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아침을 먹은 다음에 내가 신체 활동을 뭐 하는지 보세요. 출근할 때 앉아 있어요. 출근한 다음에 자기 자리에 앉아 있어요. 신체 활동을 안 해요. 결국에는 그 에너지가 근육의 어떤 에너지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침 먹고 앉아있는 거를 8시간, 9시간씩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다음 점심 먹을 때까지 걷는 게 걸음수가 뭐 2,000보, 3,000보도 안 돼요. 그러면은 그 에너지가 다 어디로 가냐? 이 혈당을 쓸 데가 없어요. 그럼 결국에 얘네를 우리 몸은 어쩔 수 없이 지방으로 꾸겨 넣어요. 나의 식사량은 뭐에 맞춰줘야 되냐면은 그 다음 나의 신체 활동에 맞춰줘야 돼요. 나는 저녁 먹은 다음에 운동하고 바깥을 뛰고 이런 걸 한다. 그러면은 저녁을 많이 드시는 게 오히려 나아요. 대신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저녁을 많이 먹으면 또 아까 아침을 많이 먹은 거랑 똑같이 되겠죠? 자면서는 근육이 이완돼서 에너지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걸 또 인슐린이 지방으로 꾸겨 넣는 걸 하는 거예요. 잠 못 자니까 코티졸도 올라가고 다음날 또 충동적이 되고, 하루 세끼 중에 어떤 걸 내가 좀 더 많이 먹을 것이냐, 그거는 반드시 그 다음에 나의 어떤 신체 활동을 보고 계획하는 게 가장 좋다. 사람마다 달라집니다. 난 아침 먹고 출근할 때 한 2시간 정도 걸어서 출근해. 그리고 출근하면은 난 정신없이 움직이고 막 이렇게 활동량이 많아. 그러면 아침을 좀 더 든든하게 드셔도 돼요. 그런데 내가 출근하는 도중이나 가서 항상 앉아 있는다. 그러면은 오히려 안 드시거나 아주 간단하게 과일이나 단백질 뭐 소량만 드시는 게 나은 거죠. 그런 식으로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이상적인 아침밥.
사실 안 먹는 것도 대사 과잉인 분들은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요. 저는 그냥 이제 맛이란 선호도도 있기 때문에 그릭 요거트의 견과류, 그릭 요거트가 단백질도 많거든요. 이게 지방이 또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포만감 유지가 돼요. 혹은 어떤 과일의 계란, 아니면 단백질 쉐이크에다가 과일, 그러니까 되게 간단하게 사실 저도 먹는 걸 좋아해요. 혹은 아예 안 먹거나, 이런 식으로 저는 좀 세팅을 하는 편입니다. 네, 혹시 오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은 저희 윔다이어트